발달장애인들은 몸과 마음이 불편해 주로 집에서만 지내는 일이 많은데 스포츠에 직접 도전하며 삶의 활력과 가치를 찾는 이들이 있습니다. 김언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레인 위에 나란히 선 발달장애인들. 손을 모았다 팔을 뻗으며 차근차근 자세를 익힙니다. 어설픈 자세로 힘차게 공을 굴려보지만 마음과는 달리 공은 애꿎은 곳으로만 흘러갑니다. 하지만 얼굴엔 웃음꽃이 떠나질 않습니다.
스트레스 쳐서 기분 좋았어요. 익히는 거 어려웠어요.
유니폼을 갖춰 입고 호각에 맞춰 연습을 하는 눈빛들이 마냥 진지합니다. 공을 쫓아 우르르 뛰어다니고 엉뚱한 곳으로 공을 차보내도 괜찮다며 서로를 격려하고 또 응원합니다. 끈끈한 팀워크 덕분에 얼마 전 열린 장애인 축구리그에서 창단 육 개월 만에 첫 승을 거뒀습니다.
우리가 센터 지면은 망신 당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뛰, 뛰어보겠습니다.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어 집에서 티비를 보는 것이 유일한 취미이던 발달장애인들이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스포츠에 도전한 겁니다. 배우는 속도가 더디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 다른 이들과 어울리는 법도 함께 익혀야 하는 만큼 어려움도 많지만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기초 체력도 향상이 많이 되고 또 단체로 하는 경기다 보니까 사회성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남다른 노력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이들에게 장애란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원진입니다.